키우는 반려인들에게 필수템 소개할게요. 소개하기 앞서 이 귀여운 강아지는 우리 집 귀염둥이 토리인데요. 오 개월 차 토이푸들인데 토리가 집에 오고 같이 있는 시간은 너무 행복하지만 한편으론 회사 가고 외출하고 하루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걱정도 되고 미안하기도 했어요. 그래서 집에 홈캠을 설치했는데요. 처음에는 뭔 강아지한테 홈캠이야 했는데 홈캠이 있으니 너무 안심되더라고요. 하루 종일 우리 토리가 어디에 앉아서 자는지 밥 먹는지 볼 수도 있고 이 홈캠은 머큐시스
회전형 홈카메라 엠씨 이삼공인데요.
박스 열었을 때 크기도 딱 적당하고 화이트라 어디 둬도 튀지 않고 인테리어 방해도 전혀 없어요. 전원 연결하고 머큐시스 앱 다운받은 다음 와이파이 연결하면 끝이에요. 설명서 보면 정말 간단하게 되어 있고 어플 설치도 이렇게 하면 금방 따라할 수 있어요.
지금부터 어떻게 설치하는지 함께 봐주세요.
뭐니뭐니 해도 영상 화질이 진짜 미쳤어요. 삼백만 화소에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니까 거실 구석구석까지 한 번에 확인 가능하고 앱으로 화면 쓱 밀면 바로 움직이는 거 확인도 가능한데 조작감이 너무 매끄러워서 깜짝 놀랐어요. 짖거나 움직이면 바로 알림이 오니까 외출 중에도 마음이 놓이고 무엇보다 진짜 귀여운 게 제가 토리야 하고 앱으로 말하면 애가 귀 쫑긋 하고 쳐다보는 거예요. 양방향 오디오가 되니까 그게 가능하더라고요. 처음에 그냥 펫캠으로 샀는데 이제는 아기 키우는 친구들한테 베이비캠으로도 완전 추천 중이에요. 심지어 프라이버시 존 설정도 돼서 사생활 보이는 곳은 자동으로 블라인드 처리가 가능하고 요즘 문제되는 노출 사고도 막을 수 있어요.
스마트 에이아이 감지 기능으로 스스로 반려동물의 움직임을 감지해주는 기능까지 있는데 이 정도 스펙에 가격까지 착하니까 솔직히 지금까지 써본 홈캠 중 단연 일 순위 추천템이에요.
저장은 최대 오백십이 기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되는데 아니면 클라우드로 설정할 수 있어서 저는 그냥 카드 꽂고 쓰는데도 용량이 넉넉하더라고요.
업계 최대 삼 년까지 무상 보증한다고 하니 혹시 고장나더라도 믿고 쓸 수 있어요.
지금까지 써본 홈캠 중에 일 순위 추천템이에요. 지금 설명란에 링크 확인해주세요.